프로야구 기아 타이거즈 등에서 치어리더로 활동하고 있는 이다혜가 일부 극성 팬들에게 선을 지켜달라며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글을 올려 경고했습니다. 이다혜는 지난 5일 늦은 오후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공개한 사진과 영상에는 주차장 내 세워진 차량 앞에 모인 사람들의 모습이 담긴 영상을 공유한 뒤 "제발 그만 좀 하세요라는 글을 썼습니다. 이다혜는 어떻게든 핸드폰 번호와 집 주차 딱지를 보고 주소를 알아내려고 차 가까이 와서 이게 뭐하는 짓이죠라며 이 사진 말고도 다른 사진으로 제보를 받아서 얼굴을 다 봤다며 극성 팬들로 인한 고통을 알렸습니다. 이어 부끄러운 줄 아시고 두 번 다시 아는 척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 글을 본 누리꾼들은 스토킹 아닌가, 소름 끼친다, 무서울 것 같다. 혼자 차 타려고 할 때도 그렇고 전화번호가 알려지니 불편할 것, 사채업자가 돈 받으러 온 것 같다는 등 반응을 보였습니다. 현재 이다혜는 프로야구 기아 타이거즈 등에서 치어리더로 활약하고 있습니다. 한편 지난해 4월 제정된 스토킹 처벌법에 따르면 지속 반복적으로 스토킹을 하는 경우 3년 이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.